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좋은 아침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하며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이십삼 절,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아멘. 사람은 가르침을 받는 곳이 있고 가르치는 곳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나를 가르치는 자가 있어야 되고 또 내가 가르치는 자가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이기도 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형제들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스승의 입장에서, 또 믿음의 아비의 입장에서 흩어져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십이 절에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권한다 라고 하는 말은 훈계하다, 격려하다, 간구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훈계하고 격려하고 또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권해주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대단한 은혜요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을 외쳤던 그런 것이 아니라 나를 이끌어주고 권고하고 권면하는 자가 있다는 것은 대단히 큰 은혜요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령의 권면도 있지만은 또 실제적으로 우리가 살면서 부모이든 스승이든 친구든 형제간이든 누구든지 나를 권면하는 이 권고들을 잘 받는 자세가 중요하다. 다음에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는데 권면의 말입니다. 말. 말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로 전달된 뜻이고 글이라고 하는 것은 그 뜻이 문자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소리의 그 언어나 또 문자의 언어나 다 말이요 또 언어인 것을 보게 되는데, 그 권면이라고 하는 것은 격려, 또한 위로, 어, 위안, 간청, 호소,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권면, 나를 위해서 권면해주는 말, 그것을 받아들이는 이런 자세가 중요하죠. 다음에 그 이것을 용납하라. 용납하는 것은 받다, 참다, 견디다, 수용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상대의 또 부모의 스승의 나를 위해서 권면해주는 그 권고의 말들을 용납하라, 받는다는 거죠. 고집이 세다는 것은 남의 권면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러므로 받아들인다, 수용한다, 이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오늘 말씀은 누가 나를 위해서 권면해주고 또 권해주는 그 말을 용납하는 자세, 이것을 배워봅시다. 나를 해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충고와 권면과 위로와 안위를 받아들이는 자세를 가지고 산다면 많은 발전과 성숙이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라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화이팅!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